안녕하세요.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. 야생화 꽃님들, 우리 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꽃 주문하시면 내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꽃은 최소 삼만 원 이상부터 주문받고 있습니다. 메뚜기가 이렇게 올라가서 국화 위에 인사하고 있어요. 메뚜기 이렇게. <laughs> 대국이랍니다. 대국 이 아이들 육천 원씩이랍니다. 대국 육천 원. 아우 예뻐요. 봄의 꼬리 볼수록 볼수록 예쁜 봄의 꼬리입니다. 여름 가을에 계속 봄부터 피워주는 봄의 꼬리는 계속 층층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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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꽃을 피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봄의 꼬리 이렇게 되어 있는 봄의 꼬리 이 아이 이렇게 아주 많이씩 심어져 있습니다. 아주 뿌리를 보시면 <laughs> 아주 밖으로 돌출될 정도로 이 아이들 봄의 꼬리 하나에 오천 원인데요. 세 개 만 이천 원. 만병초입니다. 만병초 이 아이들 건강한 아이입니다. 그런데 제가 딱 밖에서 두었더니 이 아이들이 아마 음지에서 컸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입이, 잎장이 이렇게 다 타버렸어요. 그래서 이 아이들 만병초, 만병초 만 팔천 원짜리인데요. 오늘 이 아이들 만 원씩 드리겠습니다. 만병초 만 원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우리 꽃님들이 아주 또 흡족할 아이들 아주 많습니다. 가격 우리 꽃님들 이 아이들도 이렇게 있는데요. 대문자초 이만 육천 원인데 이만 원이랍니다. 대문자초 이만 원인데 이, 이만 육천 원인데 이만 원. 노루오줌이랍니다. 안전 대분 노루오줌. 이 아이들 안전 대분 노루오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이 아이들 핑크색, 빨간색 이렇게 있는 안전 대분 노루오줌 이 아이들 사만 원인데요. 오늘 이 아이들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아이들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프록스, 프록스도 안전 대분 이 아이들 올해 꽃 이 아이들 지금 나머지 아이들 다 올라올 프록스 마당 정원에 인, 키운 아이들 사만 원인데요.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토풀, 토풀 아주 톱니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잎장이 이 아이들 토풀 마당 정원에 심으실 분들 이 아이들 칠천 원 드리겠습니다. 만 이천 원인데 그리고 오늘 나비, 나비플랜드, 나비플랜드 이 아이들, 나비플랜드 이 아이들 육천 원이랍니다. 나비플랜트 육천 원. 호스타, 호스타입니다. 이렇게 꽃이 피는 호스타 한 개 칠천 원인데요. 호스타 두 개 만 원이랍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신품 덴드롱, 신품 덴드롱입니다. 신품 덴드롱 나비 같은 꽃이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주렁주렁 이 아이들 이렇게 달린답니다. 신품 덴드롱 이 아이들 사만 원인데요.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군자란, 군자란이랍니다. 군자란 이 아이들 만 오천 원. 구페아입니다. 구페아 연중꽃이 잔잔한 꽃이 연중피는 베란다 정원에서 실내에서 키운 구페아 이 아이들 만 이천 원. 이 아이들은 연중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도 연중 보실 수가 있죠. 하늘을 닮은 꽃 플램바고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답니다. 이 아이들은 연중꽃을 보실 수 있는 플램바고 이 아이 오천 원인데요. 사천 원이랍니다. 오천 원인데 사천 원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, 얘들도 꽃이 계속 올라온답니다. 마타피아 만천 원입니다. 마타피아 만천 원. 그리고 아주 묵은둥이 이 아이 하이트 꽃댕강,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 하이트 꽃댕강 이 아이 완전 묵은둥이 이 아이 삼만 육천 원인데 오늘 이 아이 하이트 꽃댕강 이만 사천 원 해드리겠습니다. 하이트 꽃댕강 이만 사천 원. 그리고 이 아이 목질화된 신품 칼라데아입니다. 칼라데아, 칼라데아 이 아이 이만 원인데요. 오늘 이 아이 만 사천 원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아이 칼라데아 만 사천 원. 그리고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삼파첸스입니다. 아주 큰 대분 네모난 분에 심어져 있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임파첸스가 아니라 얘는 삼파첸스입니다. 삼파첸스 완전 큰 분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는 이 아이 이만 팔천 원이랍니다. 그리고 삼파첸스, 얘는 오렌지랍니다. 삼파첸스 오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이 아이들 잎장 제가 물을 갈리부실로 이렇게 되었답니다. 삼파첸스 이 아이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오렌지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꽃님들이 아주 아주 좋아하시는 블루펜 자스민, 이 아이들 조금만 맞으면 연중꽃이 피고 향기, 집안 향기 가득하지요. 이 아이들 계속 꽃 올라올 아이들이랍니다. 바깥 정원에서 음지에서 자라지 않기 때문에 아주 따글따글 이제 꽃이 다 맺힐 아이들, 두 아이들 다 사만 원인데요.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오렌지 자스민, 오렌지 자스민도 연중꽃을 보실 수가 있지요. 아니, 연중은 아니고 여러 번 꽃을 보실 수가 있답니다. 지금 이 아이들 다 꽃망울이랍니다. 꽃망울, 꽃망울, 꽃망울. 그리고 영양제 충분히 주시면 이 아이들 꽃 엄청 핍니다. 오렌지 자스민 삼만 삼천 원. 알보몬스테리아입니다. 알보몬스테리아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 무늬 아주 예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알보몬스테리아 이 아이 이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. 이만 구천 원. 그리고 하트호야, 하트호야입니다. 이렇게 하트로 되어 있는 하트호야 팔천 원. 히비키입니다. 히비키 이렇게 되어 있는 히비키 팔천 원. 향기 카틀레아, 향기 카틀레아입니다. 향기 카틀레아 정말로 향기 좋습니다. 향기 카틀레아 만 오천 원. 그리고 밀토시아입니다. 밀토시아 이 아이들도 향기 좋고 꽃이 아주 오래 간답니다. 지금 네 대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 밀토시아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. 밀토시아 만 오천 원. 그리고 아주 향기 좋습니다. 희귀난 기간테니아 이 아이 칠만 원인데요. 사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. 일 년 내내 꽃을 보실 수 있는 일일초입니다. 일일초 이렇게 되어 있는 일일초 이 아이들 칠천 원. 부겐베리아입니다. 부겐베리아, 부겐베리아도 꽃이 지고 나면 또 조건 맞으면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지요. 부겐베리아 이 아이들 팔천 원. 코브라입니다. 코브라 이렇게 화이트가 이렇게 나오는 코브라 이 아이들 만 사천 원인데요. 만 천 원이랍니다. 장미베고니아, 장미베고니아입니다. 장미베고니아. 장미베고니아는 지금 날씨가 저기하기 때문에 꽃이 지면 다시 꽃 따주시고 따주시고 장미베고니아는 하시면서 키운답니다. 이 아이들도 연중꽃을 보실 수가 있지요. 장미베고니아 구천 원. 그리고 꽈리같이 이렇게 있는 꽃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이 아이들 이렇게 꽃이 핀답니다. 아브리겐 만 사천 원. 그리고 트위스트 춤추는 크로톤, 춤추는 크로톤이랍니다. 춤추는 크로톤 팔천 원. 상사입니다. 상, 상사화 알뿌리 세 개씩 심어져 있는 상사화 이 아이들 오천 원. 이쪽으로 이렇게 가보시면 샤프란 이렇게 꽃이 피는 화이트 샤프란 만 이천 원인데 구천 원. 핑크 샤프란 예 두 개 있습니다. 이 아이들 칠천 원 드리겠습니다. 두 개에 칠천 원. 이 아이 연중 또 꽃을 피는 아이죠. 헬리코리아 이렇게 입장에서는 다 꽃이 나온답니다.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 아이들 만원 드리겠습니다. 이만 원. 유럽 사계장미, 유럽 사계장미입니다. 세 개 들어왔습니다. 유럽 사계장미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 조건만 맞으면 베란다에서는 연중꽃이 피지요. 이만 이천 원. 그리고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 아마 핑크 수국이었던 것 같습니다. 세 개 팔천 원. 그리고 이 아이, 이 아이도 이렇게 생겼는데요. 이 아이는 세 개 만원이랍니다. 바위수국, 바위수국이랍니다. 아주 짱짱하고 오래된 이 아이들, 아주 연수가 있는 바위수국 사만 원인데요. 이만 오천 원. 그리고 또 이쪽으로 보시면 완전 미니 수박처럼 볼륨이 큰 아이들이랍니다. 미니 수박처럼 볼륨이 큰 목수국 이 아이 두 개 미니 수, 수박처럼 큰 목수국 볼륨이 아주 큽니다. 만 오천 원. 그리고 바닐라 수국입니다. 이 아이는 바닐라 수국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바닐라 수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바닐라 수국 이만 원. 오 번 이만 원 바닐라 수국. 그리고 육 번 수국입니다. 육 번 수국 만 오천 원. 에나멜 수국이랍니다. 에나멜 수국 이렇게 되어 있는 에나멜 수국들 사만 오천 원인데요. 이만 원. 머루 샤인머스켓, 이 아이는 머루입니다. 머루 삼머루 삼머루 샤인머스켓 이 아이들 만 팔천 원인데요. 만 오천 원 해드리겠습니다. 추명국 이렇게 되어 있는 추명국 가을꽃 하나 오천 원, 세 개 만 원이랍니다. 천 원인데요. 커피 커피입니다. 커피 삼천 원. 마큘라타, 마큘라타입니다. 마큘라타 이 아이들 오천 원. 마블스킨, 아우, 마블스킨 걸이랍니다. 마블스킨 걸이 이 아이들 딱 두 개 입고 되었습니다. 마블스킨 걸이 이 아이들 이만 칠천 원. 그리고 칼란디움, 칼란디움입니다. 아우 예뻐요. 빨간색 칼란, 고온 다습한 데서 아주 잘 자라는 칼란디움 이 아이들도 딱 두 개 입고 되었답니다. 이 아이들 만 팔천 원. 마다카르 자스민 이 아이 꽃 계속 이 아이들 올려주면서 피워주는 마다카르 자스민 이 아이 오늘 만 삼천 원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안시리움, 안시리움 이 아이들 오렌지 이렇게 체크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 안시리움 이 아이들은 오늘 만 원 해드리겠습니다. 오렌지하고 체크가 되어 있는 아이들. 그리고 이 아이들 빨간 안시리움, 아우 예뻐요. 빨간 안시리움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이만 원인데 만 오천 원. 하니오야 사천 원. 아이비, 아이비 이 아이들 개나리 자스민입니다. 개나리 자스민 이 아이는 삼십만 원도 더 가는 아이들이죠. 개나리 자스민 지금 이렇게 된 이 아이 개나리 자스민 지금 노랗게 피고 아주 향기 그윽한 안전 대품으로 바로 만드실 분 개나리 자스민 삼만 원인데 만 오천 원이랍니다. 안전 대품으로 바로 만드실 분들 저희는 이렇게 여기다가 지지대, 지지대 양쪽으로 이렇게 지지대 두 개 해서 수만 송이 꽃이 피어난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개나리 자스민 따뜻한 지역 저기 천안까지는 월동이 된다고들 하시긴 합니다. 그러나 또 그 이후에 어, 온도가 내려가는 지역은 비늘로 한번 씌워져서 멀칭하시면 또 된다고들 합니다. 이 아이 완전 만날 수 없는 가격 삼만 원짜리 오늘 만 오천 원. 나일락이랍니다. 나일락 이 아이들 몸값 정말 비싼 아이들이었는데요. 나일락 이렇게 키가 큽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 이렇게 저희가 휘어서 보내드릴 겁니다. 그런데 휘어서 보내드리다 이 보면 이 아이들이 강성입니다. 강성이기 때문에 얘들이 부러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저희가 자르진 않고 최대한 어, 휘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는데 휘는 과정 중에 부러질 수가 있습니다. 나일락. 그리고 청화국이랍니다. 청화국. 청화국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뿌리를 이렇게 뽑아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청화국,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청화국 다섯 개 삼천 원. 스토케시아, 스토케시아 이 아이들 스토케시아 다섯 개 오천 원. 그리고 버들마편초, 버들마편초 최장수꽃 이렇게 다섯 개, 버들마편초 다섯 개 삼천 원. 바늘꽃 이렇게 세 개 오천 원. 그리고 벨가못이랍니다. 빨간색 꽃이 예쁜 벨가못 이 아이들 한 개 오천 원인데요. 세 개 만 이천 원. 그리고 꽃치자, 꽃치자입니다. 꽃치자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꽃치자 팔천 원인데 육천 원. 어, 핑크 꽃댕강 얘들도 봄부터 늦가을까지 꽃이 피는 핑크 꽃댕강 이 아이 이만 이천 원인데 만 구천 원. 에나멜 수국입니다. 에나멜 수국 이 아이들 사만 원인데요. 에나멜 수국 이 아이들 이만 원, 사만 오천 원인데 이만 원. 사과입니다. 사과, 사과나무 사만 원인데 이만 구천 원. 분재 비록나무랍니다. 분재 비록나무 이 아이 삼만 원인데 이만 이천 원. 그리고 이렇게 병꽃이랍니다. 병꽃 아주 잘생긴 병꽃 이만 칠천 원. 은목서입니다. 은목서 이만 이천 원, 만 이천 원. 멕시코 베고니아, 멕시코 베고니아입니다. 멕시코 베고니아 이 아이 만 육천 원. 어, 스파라거스 아주 보라색 올해 수박 올라왔던 아이들, 이 아이들 완전 오늘 지금 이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 안전 내년에 수확 하실 수 있도록 심어도 좋은 아스파라거스 내년에 이렇게 보라색 아스파라거스 수확하실 수 있도록 늦가을까지 한번 심어 계속 수확을 하실 수 있답니다. 이렇게 보라색으로 나온 이 아이들, 저 아이들 내년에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이 수확이 나올 거랍니다. 꽃밭 사이에 심어도 좋은 아스파라거스 오늘 완전 만날 수 없는 가격. 여기도 저희 이렇게 꽃밭 사이에 심었답니다. 이렇게 음, 노루오줌이 있고요. 뒤에는 카라가 있어요. 세 개를 심으셔도 좋습니다. 아스파라거스 내년에 통통한 아스파라거스, 볼펜처럼 통통한 아스파라거스 오늘 세 개에 특별 할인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렇게 아주 긴 장마 폭염에도 정말로 꽃이 아주 가장 길게 마당정원에서 피는 합니다. 이 아이들 맥문동, 이 아이들 하나에 지금 두 개의 이 아이들 만원 해드리겠습니다. 맥문동 두 개에 만원. 그리고 보라분, 핑크분, 찔레 이 아이들 보라분, 핑크분, 찔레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오천 원. 보라분, 핑크분, 찔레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오천 원. 머루, 머루입니다. 머루 이렇게 산머루, 그리고 샤인머스켓, 샤인머스켓이랍니다. 산머루, 샤인머스켓 이 아이들 머루 만 팔천 원, 샤인머스켓 만 팔천 원 했는데요. 모두 다 오늘 만 오천 원씩 드리겠습니다. 마당정원에 있는 아이들 모두 다 오늘 할인. 아스파라거스입니다. 정말로 내년에 아주 볼펜 꽂기처럼 통통한 아이가 올라올 이 아이들 영양제 정말로 정말로 많이 주셔야 되고요. 어, 이런 아이들 컨테이너 박스 세 개, 네 개 심으셔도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십오 년 이상 드실 수가 있고요. 꽃 사이사이 심으셔도 아주 좋답니다. 아스파라거스 올해 심으셨으면 수확했을 아이들, 이 아이들 통통한 아이들 만 이천 원, 세 개 만 이천 원이랍니다. 세 개 만 이천 원. 지난해 이쪽에다 네 개를 심어 놓았는데요. 지금 제가 오늘 팜파스그라스 꽃대가 약 오십 대 이상 올라오는 팜파스그라스 제가 오늘 판매할 아이가 같은 품종이랍니다. 이 아이들은 키가 꽃대까지 포함해서 일 미터 팔십 정도 되고요. 가정집 정원에서 아주 좋죠. 이렇게 지난해 저희, 아니, 이 아이는 오 년 정도 됐습니다. 오 년 정도 됐는데 지금 꽃대가 뭐야, 제가 아까는 오십 성인 줄 알았는데 칠십?
아마 이렇게 해서 보니까 칠십, 칠십 대 정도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꽃대가 너무너무 늦가을까지 겨울까지도 멋스럽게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, 오늘은 두 종이 있답니다. 두 종 있는데요. 이렇게 이렇게 검정분에 심어져 있는 이 아이, 지금 이 아이도 분에 심어져 있어서 그렇지, 이 분에 심어져 있어서 그렇지 삼 년생이랍니다. 이 아이 내년에 꽃대가 서너 개 정도 이상 올라올 아이들 이만 원 이상 가는 아이 만 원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내년에 꽃대가 하나 정도 올라올 이 아이들 똑같은 품종입니다. 이 아이는 세 개 만 원이랍니다. 이 아이들 보리사초입니다. 보리사초 보여드리겠습니다. 분 빼서 보내드립니다. 이 아이들 보리사초, 이 아이들 이만 원입니다. 이 아이들이 보리사초랍니다. 보리사초, 납작 보리사초 분 빼서 보내드립니다. 이만 원입니다. 얼룩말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렇게 얼룩말 지브라 이 아이들, 얼룩말 지브라, 저희도 여기 심어놓은 지 약 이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얼룩말 지브라 이 아이들 여섯 개 만 원이랍니다. 얼룩말 지브라 여섯 개 만 원. 이렇게 피어나는 더저트 플레인 여섯 개 만 원. 흰줄무늬 억새 마당정원의 난이라고 하는 아이들 네 개 만 원입니다. 흰줄무늬 억새는 호텔 같은 데 가장 많이 심어 있다고 합니다. 이 아이들 여섯 개 만 원이랍니다. 이렇게 키우는 정원수입니다. 화이트, 핑크, 셀릭스 이 아이들 두 개 만 오천 원입니다. 그라스입니다. 그라스. 얘들은 삼 년생이랍니다. 삼 년생. 이렇게 되어 있는 황금 사초 두 개 만 원이랍니다. 그리고 얘는, 얘도 삼 년생입니다. 실버 사초 이 아이 두 개 만 원이랍니다. 하멜론이랍니다. 하멜론은 이제 모두 다 끝났습니다. 앞줄에 심어서 너무나 예쁜 하멜론 분, 하멜론 분입니다. 만 오천 원. 그리고 더저트 플레인, 더저트 플레인이랍니다. 이 아이는 분수형으로 키우는 더저트 플레인, 제가 영상에 잠깐 보여드렸는데 비가 와서 뭐 못해드렸습니다. 여섯 개 만 원이랍니다. 더저트 플레인 여섯 개 만 원. 이 아이들 지난해 아이들이랍니다. 여섯 개 만 원. 흰줄무늬 마당정원의 난이라고 하는 이 아이들, 흰줄무늬 마당정원의 지난해 아이들이랍니다. 네 개 만 원이랍니다. 그린라이트도 지난해 아이들이랍니다. 이 아이들 그린나이트 직리브로크입니다. 이 아이들은 어, 그라스 중에 대표적인 아이라고 봐도 될 겁니다. 여섯 개 만원. 그리고 음, 팜파스 그라스 제가 보여드렸던 두 가지지요. 어, 세 개에 만원짜리가 있고요. 어, 검정분 한 개에 만원짜리가 있습니다. 팜파스 그라스 만원씩이랍니다. 그리고 파니콤, 파니콤, 파니콤은 독특하게 좀 음, 멋스럽게 생긴 이 아이들 열매가 이렇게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. 파니콤 이 아이 여섯 개 만원이랍니다. 털수연풀, 털수연풀이랍니다. 털수연풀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털수연풀 다섯 개 만원입니다. 털수연풀 다섯 개 만원. 핑크몰리입니다. 핑크몰리, 화이트 몰리 이 아이들, 화이트 몰리 이 아이들 이렇게 생긴 아이들 여섯 개 만원. 핑크 몰리 이렇게 생긴 아이들 여섯 개 만원. 지브라 여섯 개 만원이랍니다. 얼룩말처럼 생긴 지브라 여섯 개 만원. 아다지오, 아다지오입니다. 아다지오는 이렇게 분수형처럼 키우는 아다지오 여섯 개 만원. 그리고 이제 모우드리는 이제 끝났습니다. 이 아이들 거의 끝났습니다. 모우드리하고 하멜로는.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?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